안녕하세요, 한보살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저희 신도분들이나 이렇게 상담 오신 분들 중에 비슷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으셔서 말씀드릴게요. 제사를 옮길 때 그냥 옮겨도 되냐 이런 말씀들을 물어보고 그러세요. 네. 예를 들면 장남집에서 차남집으로 옮긴다든가 아니면은 딸내로 옮긴다든가, 네. 아니면 집에서 모시다가 절로 모신다든가 이런 경우 있지요. 예전 영상에는 있어요. 네, 말씀드렸는데, 그거 제 걸 쭉 이렇게 볼 수도 없는 거고. <laughs> 네네네네. 네, 옮기실 경우에는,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, 올해부터 그냥 절로 모실래요. 그래서 제사 않고 그냥 훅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올해 마지막 제사는 집에서 하셨던 분이면 집에서 하세요. 하시면서 고하셔야 돼. 제가 사정이 이래 이래 해서 부득이하 이렇게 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쪽에서 잘 이렇게 해드린답니다. 네, 내년부터는 글로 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고하셔야 돼요.
큰 집에서도 지내고 작은 집에서도 지내고 그런 경우는 어떤가요?
어쩔 수 없지 뭐.
그럼 조상님께서 왔다 갔다 하시는.
바쁘시겠네.
아.
<laughs> 근데 원래 제사는 몰아서 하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기운이 바뀌듯이 우리 사람들 살면서 모든 그게 바뀌듯이 다 바뀌어가고 있어요. 간소해질 때도 있고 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자손이 할 때도 저산이 할 때도 있습니다. 근데 요즘은 다들 먹고 살기가 힘들고 모이기가 힘들고 그러잖아요. 또 분열이 날 때가 있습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럴 때는 나는 꼭 모시고 싶은데, 하고 싶은데 그걸 끝까지 잘 할 수 있는 분이면 하셔도 돼요. 예. 그러면은 부모님 입장에서 여기서도 받으시고 저기서도 받으시고 또 그럴 수 있겠지요. 예, 아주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. 제사는 한 분이 몰아서 하면 좋으나 요새는 장남은 또 교회 다닐 때가 있고요. 차남은 또 제사를 또 이렇게 할 때가 있고 또 차남이 하다가 또 우리 또 삼남이 또 나도 또 이렇게 차남하고 형제끼리는 사이가 안 좋은데 또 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성묘제사라도 이렇게 하시고 하면은 되는 것이지 꼭 나도 했는데 내가 해야 되고 나 했는데 안 해야 되고 이런 건 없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형네가 조상님을 모시고 나서 잘 된 걸 보고 사이가 안 좋은 동생이 아 그럼 나도 제사를 모셔야겠다 그래서 자기가 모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런 경우는 괜찮은가요?
하라고 그래요, 저는. 조상에 대한 마음이 그렇다면 해라. 아, 근데 장남하고 사이가 안 좋고 안 좋은데 나는 모시고 싶고 꿈에도 받고 뭐 이러면은 그 조상님에서 안타깝고 측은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. 삼남이라고 못 모시는 법은 없습니다. 네네네. 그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마음으로 다 가시거든요. 네. 조상 보고 싶어서 대화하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 뭐라 하시겠어? <laughs>